물이 많이 빠졌다고 어, 여주 동네 어, 지인한테 얘기를 듣고선 혹시나 하고 오늘 왔는데 며칠 전에 비로 인해서 물이 좀 제법 찼습니다. 어, 물색도 좀 어느 정도 괜찮은 것 같고, 어, 대전 쪽은 지금 아카시아 꽃이 펴가지고 아카시아 꽃 향기가 아주 그냥 사람 아주 진동을 하는데요. 여기는 뭐 아직 기미를 안 보이고 있습니다. 어, 마을에 와봤더니만은 또 외지에서 한 분이 들어와서 집을 짓고 있고, 지금 외지에서 들어오신 분 세 분을 제가 지금 알고 있는데, 어, 지금 여기 현 상황이 그렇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어, 짬낚시 어, 낮에 좀 잠깐 와서 바람 좀 한번 쐬고 싶어서 한번 한 대전에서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지는 곳, 아, 이곳으로 낚시를 좀 왔습니다. 어, 여기는 원래 수심이 한 이 미터 이십 권 지금 현재 나오고 있어요. 어, 물색은 조금 좋은 편인데 조금 더 있어야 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는 주로 좀 여름 낚시터이고요. 어, 뭐 경, 경치 좋고 물 좋고 바람 쏘이러 어, 이렇게 짬낚시 나왔습니다. 이따 또 저녁 되면 처제하고 또 애들 온다고 해가지고 어, 해 넘어갈 무렵 그때까지 좀 하고 나가려고. 어, 지금 낚싯대는 네 대를 폈는데 왼쪽으로 삼, 사, 어, 다음이 삼, 이, 삼, 이, 삼, 이 그렇게 세 대 폈습니다. 그래서 합 네 대 폈는데, 어, 저는 원래 바닥 낚시를 어, 고수하고 어, 그렇게 전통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수심이 어, 이 미터권 거기서 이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여름 낚시는 아, 제가 경험으로 여기서 또 재미도 보고 그렇게 했는데, 지금 아, <clears throat> 초여름으로 이제 접어드는 시점이라 오늘은 어떻게 붕어 얼굴이라도 보고 갈런지 모르겠습니다. 어, 물색은 아주 지금 좋아지고 있어요. 하여튼 뭐 바람 쏘러 왔으니만큼 어, 즐겁게 지금부터 한번 어, 즐겨 보겠습니다. 어, 미끼는 어, 지금 옥수수, 옥수수 어, 쓰고 있습니다. 여기는 뭐 다른 거 쓸 것도 없고 오로지 옥수수만 쓰면 어, 재미있는 곳이기 때문에 뭐 제가 다른 거 생각도 않고 오로지 슈퍼에서 옥수수 한 통 사서 어, 그렇게 해서 어, 오는 곳입니다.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어서 어, 낚싯대 어, 받침틀을 잡고 있을 정도로 다 바람이 많이 불었어요. 어, 지금 낚시 이제 시작한 지 한 네 시간 가까이 다 돼가는데 아직 입질을 <laughs> 보질 못하고 있어요. 어, 햇살에 아, 살만 뿔고슬에 태워놓고 아, 지금 뭐 신선노름 하고 있습니다. 아, 늘 뭐 말씀드리지만 물가에 나와 있는 자체가 행복하고 어, 공기 좋고 어, 앞뒤 산이 푸르르고 어, 물도 푸르르고 어, 이 맛에 그냥 와서 앉아서 힐링하고 그렇게 즐기는 거죠. 뭐 다행히 또 어, 입질을 해서 또 손맛까지 느낀다면 뭐 금상첨화겠지만, 아, 이렇게 뭐 아늑한데 이렇게 와서 자연을 이렇게 만끽하고 있습니다. 대전만 같아도 지금 바람이 이렇게 불면 아카시아꽃 향기가 마치 시킬 정도로 진동을 할 텐데, 여기는 아직 어, 대전권하고 한 십 일, 십오 일 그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어, 지금 뭐 벗, 어, 벗이 어, 꽃은 다 지고 벌써 어, 콩알만하게 아, 열매를 맺기 시작합니다. 하늘은 넓고 어, 자연은 푸르르고 어, 오월은 푸르르구나. 우리들 세상. 예, 역시 이것만이 내 세상입니다. 어, 이따 저녁까지 하고 또 집에 가면 또 애들 와서 애들 또 오월달에 가정의 달인데 기분 좋게 봉투라도 하나씩 주고 어, 또 분위기 업해서 치킨이라도 시켜서 어, 그렇게 보낼 예정입니다. 하여튼간 이따가 고기 나오면 어, 영상을 촬영해서 잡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고기가 안 나와요. 꼼짝도 안 해요. <laughs> 에, 이제 해가 살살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에, 아직까지 입질 한번 못 보고 있는데요. 참 난감합니다. 남들은 뭐 사자를 잡았네, 뭐 그것도 어, 세 마리를 잡았네, 네 마리를 잡았네 했는데, 이거 뭐 짠챙이 붕어 얼굴 한번 못 보고 어, 이렇게 하고 갑니다. 어, 하여튼간 뭐 새소리 들으며 어, 지금 들녘에 이렇게 피는 어, 꽃들 하며 어, 벌소리 들으며 어, 이렇게 자연을 느끼고 가는 것만도 감사한 마음으로 어, 마음 편하게 어, 낚싯대 정리하고 어, 집으로 가서 어, 가족과 함께 저녁 맛있게 먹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여튼 맨날 이렇게 꽝 치는 모습만 보여드려서 어, 너무 죄송하고, 어, 친구가 잡은 사진 중간에 아, 삽입해서 그래도 붕어 얼굴은 어, 볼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저는, 저는 뭐 낚시도 물론 좋아서 붕어 잡는 것도 좋지만 정말로 이렇게 자연에 이렇게 참 앉아서 바람 쏘이면서 새소리 듣고 그냥 여러 가지 이 생각 저 생각도 해보고 좀 남들이 하는 말로 멍 때린다고 하죠. 어, 멍 때리는 게 좋고, 어, 물색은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송화가루가 지금 물에 앉아서 어, 지금 많이 탁해지고 있어요. 한 일주일 정도 있다 오면 그때는 어, 붕어를 아, 구경하지 않을까 싶은데, 아, 여기는 하여튼 여름에는 참 잘 나와요. 한여름에는 한여름에는 참 잘 나오는데, 어, 한여름에 여기 다시 오기로 하고, 오늘은 어, 날도 이제 해가 지기 시작하니까 아, 어쨌든 자연을 와서 만끽한 만큼 즐거운 마음으로 어, 집으로 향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여튼간 아, 고기도 못 잡는데 어, 지인분들이 항상 늘 어, 구독해 주시고 <laughs> 항상 저를 어, 아껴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한 번은 고기 많이 잡는 모습 어, 촬영하겠지요. 어, 지인하고 같이 이런 데 와서 이렇게 즐기면 참 좋을 텐데 그렇지도 못하고, 하여튼간 이런 식으로 지인들하고 소통하고 어, 즐거운 마음으로 어, 연걸어 갑니다. 어때요? 자연 참 멋있죠? 이런 시골인데도 이런 데 보면은 저 집 뒤에 요 농막이에 뭐에 밭대기 사가지고 그렇게 짓는 사람들이 아, 많아요. 지금 제가 여기를 안 지도 한 사, 오 년 됐는데 벌써 외지에서 세 명이 와서 집을 짓고 그렇게 어, 지금 시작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여튼간 오늘도 어, 구독해 주셔서 상당히 감사하고 어, 즐거운 마음으로 낚싯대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